아유, 준비할 게 별로 없더라고요. <laughs> 준비할 게 별로 없어서 이제 그냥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너무 겁주지 마시고 <laughs> 채팅으로 너무 겁주지 마시고, 예, 굉장히 되게 떨려하고 계실 거니까, 예, 너무너무 겁주지 마시고.
너무 떨려.
<laughs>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물어보실 게 있으시면은 바로바로 여쭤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답할 수 있는 선에서 학생분이 이제 대답을 해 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바다반의 자랑.
자랑.
<laughs> 바다반의 자랑. 네, 학생 A 군을 모셨습니다.
에이구.
뭐 그냥 본명으로 해도 되고.
아, 네. 네, 네, 괜찮아요.
본명으로 할까요?
네.
네, 그러면 소개 바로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바다반 수업 듣고 있는 윤상원이라고 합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여러분들 박수! 아, 박수. 네, 어서 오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뭐 방송 뭐 해보신 적은 있으세요?
아, 네, 처음이라서 너무 떨려요. 지금, 네.
아, 그래요? 아, 뭐 그렇게 떨려 하실 거는 없고요.
아, 네.
<laughs> 별로 떨려 하실 건 없고 이제 다 잘해주실 거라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도 이제 질문하고 싶은 게 있으시면은 바로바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 네. 네.
일단은 뭐 이제 학생 인터뷰가 이제 뭐 딱히 그렇게 크게 뭐가 많이 없잖아요. 뭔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것도 많이 없고 하다 보니까 이제 주로 많이 하는 거는 이제 얘기하면서 이제 전에도 이제 어떤 식으로 뭐 했는지 아니면 뭐 앞으로의 목표가 뭔지 그리고 뭐 다짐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도 많이 들었고 수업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이런 것도 좀 더 이제 학생분들에게 객관적으로 들을 수 있으니까 진행을 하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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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그러면은 뭐 바로 그럼 질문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아, 네네, 네.
일단은 그러면은 언제부터 그림 그리기 시작했나요?
아, 제가 한 2014년에 입대를 했는데, 그때 입대하고 나서 한 상병 달쯤에 시작했던 것 같으니까 한 14년 11월 그쯤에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부대 내니까 아무래도 이제 타블렛은 못 쓰고, 네, 이제 종이랑 연필 갖고 와서 좀 이제 취미 하듯이, 네, 그렇게 좀 가볍게 그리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쵸, 그쵸. 음, 그냥 그때 그럼 시작을 하신 건가요?
네.
전에는 이제 아예 그림 쪽으로는.
네, 진짜 아예 안 하다가 그냥 군대 있으면 진짜 할 게 없거든요.
어,
비는 시간에, 네.
그러면은 이제 거의 한 7, 4년 정도?
네. 네.
3, 4년 정도 된 거네요. 연필을 잡은 지는.
어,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네네.
이제 저희 반에 처음 오셨을 때도 그렇게 막 못 그리시는 정도는 아니었어서 <laughs> 그래서 아, 어느 정도는 하고 왔겠구나라고는 생각했는데 이런 식으로 하고 왔는지는 또 몰랐었네요.
아, <laughs> 아, 네.
자, 그러면은 이제 학원을 다닌 지는 얼마나 됐죠, 우리?
아, 학원 여기 드림팩토리.
네. 언제 처음 왔죠?
어, 제가 이번 연도 1월 중순부터 시작했으니까, 네, 그 정도 됐죠.
한 3, 4, 4, 5개월 정도, 4, 5개월 정도, 4개월 정도 된 건가요?
네. 거의 이제 5개월 다 돼가는, 네, 그런 느낌.
네, 5개월 다 돼가는.
네, 네.
네. 5개월 다 돼가는 동안 이제 그린 개인작을 생각보다 되게 많이 진행하셨어요. 한 두세 개 정도 진행을 하셔가지고 한번 보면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런가요? 아, 네. 아, 네네.
아마 다 올려놓으셨겠죠, 그쵸?
아, 그 첫 번째 작품을 제가 깜빡하고 못 올렸는데, 이제, 네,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어떻게 검색해야 나오지? 그냥 이름 검색하면 나오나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그걸로 하면은 개인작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어, 네, 이거는 가장 최근에 그렸던 거. 네, 밑에가 선생님 피드백 받았던 내용이고요.
네, 요게 이제 가장 최근에 그렸던 이제 우마무스메 친구, 그 친구. <laughs> 예, 그 소문의 그 말딸이죠.
말단. <laughs>
<laughs> 그래서 요게 이제 가장 최근에 그리셨던 그림, 그리고 이제 저한테 이제 피드백 받고 이제 보정하신 거.
네, 완전 달라지죠.
그래서 완전히 완전히 달라지진 않았지만 <laughs> 그래도 이 정도면은 그래도 퀄리티가 괜찮죠.
<laughs> 음,
이제 이거 정도면은 한 3, 4년 정도, 그리고 학원을 한 5개월 정도 다니시면은 이렇게 된 거죠.
어, 네.
그러면 이제 옛날에 어떻게 했는지 한번 봐볼까요?
아, 네. <laughs> 아, 이것도 공개 처형하는 느낌.
<laughs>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약간 이런 식으로 선을 썼었네요.
아, 네. 네.
<laughs> 이제 원기둥을 잘 못 그리시고, 그죠?
네. 아,
이때도 참 힘들었는데, 그죠?
그쵸. <laughs> 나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네.
네. 그래도 이제 굉장히 열심히 해주셨기 때문에 이제 처음에 크로키도 이런 느낌으로
네. 음, <laughs>
그래서 굉장히 좀 슬펐던. 그래서 이제 쭉쭉 이제 주차별 수업 들으시면서 이런 식으로 블렌드 쓰네요.
음, 네.
그래서 쭉쭉 이제 이때부터 되게 드로잉이 많이 좀 괜찮은데요.
아, 그런가요? <laughs> 아,
그렇게 겹선도 많이 안 보이고 이때부터 이제 드로잉이 어느 정도 좀 잡히기 시작하네요.
음,
크로키도 겹선도 많이 안 보이고 아까 크로키는 선 하나에 한 두세 개씩 그리셨던 것 같은데 이 정도 또 괜찮았네요.
음.
쭉쭉 이제 느는 게 보여서 이제 다음에 발 수업한 것도,
아, 아, 발이 정말 힘들었었어요.
근데 발도 되게 잘하셨어요.
아, 진짜요? 네.
이게 제가 항상 얘기하는데 손보다는 발이 훨씬 더 쉽기 때문에 <laughs> 대신 이제 많이 안 그려봤기 때문에 거부감이 조금 들 수는 있어요.
어, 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그러지 않았을까. 이제 이런 식으로 근육 수업도 했었죠.
네.
근육 수업할 때 무슨 기분이셨나요?
그때, 아, 뭐라 해야 될까요? 그냥 되게 어렵긴 했지만 뭔가 재밌었어요.
아, 그쵸.
네, 이 부분이 왜 들어가고 나오고 하는지, 네, 그런 느낌?
뭔가 좀
네, 네, 네.
확실하게 좀 알 수 있으니까 훨씬 좋긴 하죠.
음.
그리고 제가 이제 또 근육을 너무 막 많이 알려드리는 것도 아니긴 하고 <laughs> 예, 굉장히 좀 편하게 좀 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기본적인 원리부터 가르쳐 주시니까.
어떻게 잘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이제 옷 하시는 것도 그렇고, 옷 같은 경우도 이제 인체가 완성이 안 되면은 굉장히 굉장히 어렵고 많이 헤매요. 왜냐면 이 돌아가는 느낌 자체를 잡지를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이 모인 주름이 왜 이렇게 접히고 그러는지 이해를 잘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래서 이제 좀 이상하게 많이 나오고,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라도 더 그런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항상 옷이 어렵다면은 <laughs> 인체를 좀 해보는 게, 그리고 이제 형태력 수업 같은 것도 같이 했었고 하면서 이제 채색의 기본 이런 것도 많이 했었죠.
음. <laughs> 네, 네. 음.
그래서 이제 개인작, 이건 두 번째 개인작이죠.
네, 두 번째.
첫 번째 개인작은 안타깝게도 <laughs> 올라와 있지 않는데 이건가요?
아, 깜빡하고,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두 번째 완성하시고 이제 다음 거는 이렇게 해주셨네요.
네, 네.
굉장히 그래도 이 정도면은 네, 발전이 굉장히, 예, 빠르신 거죠.
아, 그런가요? 아,
처음에 이제 원기둥 그리는 거부터 생각해보면은 거기서부터 이제 5개월이 걸린 거잖아요, 그죠?
<laughs> 아, 네, 네.
그래서 굉장히 그래도 잘 따라와 주셨다고 생각을 했고, 이제 평소에 이제 굉장히 자세도 좋았어요.
네. 아,
<laughs> 예, 이제 본인 앞에서 이런 얘기하면 되게 좀 그렇겠지만, 좀 부끄럽겠지만 굉장히 이제 자세도 굉장히 좋았어서 이제 좀 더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열심히 좀, 그쵸?
네. 네. 음. 아, 감사합니다. 네.
많이 많이 늘었었죠. 그래서 그런 거는 되게 되게 좋았고요.
감사합니다. 네. 음.
이제 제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제 선생님들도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laughs> 선생님 말씀 잘 듣고 하면은 막 숙제도 잘 해오고 하면은 이제 제가 또 뭐라도 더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더 막 얘기해드리고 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생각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도 학원 만약에 다니실 생각이 있으시면은 조금 더 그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은 좋겠죠.
음.
자, 그러면은 저희 반 얘기하기 전에 드림팩토리를 꼭 찝으신 이유가 뭘까요? 이제 학원이 많잖아요. 타 학원에 비해서 이제 그 드림팩토리를 선택한 이유가 듣고 싶은데.
네, 그렇죠. 네, 네. 음, 음. 아, 이제 저는 타 학원을 전혀 모르는 상태였고, 이제 혼자서 계속 그림을 공부하다가 이제 너무 힘들고 재미도 없고 그래서 좀 이제 유튜브 영상이라든지 좀 작법서 같은 걸 많이 찾아다녔어요. 근데 그러다가 어쩌다가 이제 드림팩토리 네이버 카페를 들어오게 됐고 이제 아, 선생님들 쫙 있는 거 보고 오 하면서 이제 선생님도 이제 찾아보면서 네, 드림팩토리를 선택하게 됐죠. 네.
그러면은 저희 반 어떻게 선택하셨어요?
아, 이제 <laughs> 아, 네.
반도 많잖아요. 이제 선택하셨을 때쯤에는 기초반이 거의 한 열 몇 개, 스무 몇 개 막 이렇게 됐었을 때라서.
아, 네네네. 어, 이제 기초반 선생님들을 계속 보다가 이제 바다 선생님 반이 유일하게 그 선생님의 목소리가 녹음된 수업 속의 영상이 있더라고요.
아, 그쵸.
네네.
채널이 있죠.
아, 네네. 아, 그래서 뭔가 좀 더 신뢰가 가더라고, 왠지 모르게. 네. 또 선생님 목소리도 되게 좋으셨고. 네, 그리고 또 이제 선생님이
이런 말 들으니까 좀 그렇네요. <laughs> 부끄럽네.
아유, 선생님 또 이제 그림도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캐주얼 스타일이고 또 예쁘게 되게 잘 그리셔서 아, 이 쌤한테 한번 배워보고 싶다. 네, 해서 네, 바다쌤 반 그렇게 고민 많이 안 하고 고른 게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역시 유튜브를 하는 게. <laughs> 여러분들 유튜브 많이 보시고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아요 많이 하시면은 이렇게 또 이제 영업 당하시는 분들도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요?
아, 네.
여러분들도 많이 많이 널리 널리 퍼뜨려 주시고 이제 친구가 고민하고 있다 그림으로 그러면은 야 여기 좋은 채널 있던데 어때? 물어보시면 좋잖아요, 그죠?
그쵸, 그쵸.
저는 다른 유튜버처럼 일부러 구독을 누르라 그러진 않습니다.
<laughs>
옆에 있는 사람 누르고 와라 이런 건 안 합니다.
음.
<laughs> 그러면은 바다반을 선택을 해서 이제 수업을 이제 5개월 동안 들으시면서 소감이라든지 어떤 식으로 생각을 했는지.
네. 네. 아, 음. 어, 일단은 네, 듣기 정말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이제 제가 학원 오기 전까지는 동기부여 같은 게 정말 부족했거든요. 네, 대학교 다니면서 이제 학점 관리도 하면서 그림 그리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걸 알게 됐고, 또 이제 제가 혼자서 그리는 그림이 한 개도 안 이쁘더라고요.
그쵸.
<laughs> 그러니까 네, 한 개도 안 이뻐서 진짜 의욕도 하나도 안 나고, 아, 그래서 대학 다니는 동안은 정말 그림 한 개도 안 그렸어요.
<laughs> 한 개도. 음,
그러다가 이제 수업을 듣고 나서 이제 선생님이 숙제 내주시면 이제 싫더라도 그거 숙제는 해 와야 되니까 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타블렛이랑도 좀 친해지고 또 이제 원리 같은 것도 배우고 하면서 이제 되게 재미도 붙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주변에 잘 그리시는 분들도 있으면 와, 나도 저렇게 잘 그리고 싶다 하면서 자극도 받고 네, 그래서 네, 되게 좋았어요.
그쵸. 음. 아, 그쵸. 일단은 이제 또 수업 같이 하시는 분들이 되게 또 열심히 같이 또 들어주시고 하시다 보니까 이제 또 확확 옆에서 느는 것도 보이고 하면은 이제 좀 뭔가 자극도 조금 되면서 예, 그리고 이제 뭐 학생분들이랑 또 저희 반이 되게 친해요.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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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진짜로. 음, 음,
<laughs> 되게 다들 이제 두루두루 친해가지고 이제 얘기도 많이 하고 하는데 이제 그거 보면서 이제 좀 뿌듯하면서 <laughs> 아유 이게 학원이지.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근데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일단은 그리고 이제 대학생이시잖아요, 그죠?
네, 네.
지금 휴학하고 계신 거고.
네, 휴학하고 있고, 네.
그러면 이제 대학 다니면서 지금 과는 어디?
아, 저 과가 사회복지학부예요. 네.
아, 그러면은 이제 그림이랑은 완전히 상관이 없는, 그쵸?
네, 전혀 동떨어져 있는, 네.
그러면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 다니면서?
아, 학교를 다니면서요?
네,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이제 대학을 얘기는 했지만 이제 다 그림 관련된 대학이었고, 그래서 그림을 관련되지 않은 대학을 가실 분들도 있을 거기 때문에 그런 얘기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네. 아, 아, 네네네. 네. 아, 일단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은, 대학은 일단은 경험해볼 만한 곳이긴 한데, <laughs> 만약 일러스트 쪽을 목표로 하고 계시다면은, 그 경험하는 비용이 너무 비싸지 않나. <laughs> 네.
그렇죠. 시간도 많이 들고 이제 남자라면 군대도 좀 갔다 와야 되니까, 예.
네, 시간도 시간이고, 네. 아, 네, 그게 너무 크거든요, 진짜.
갔다 오면 또 6년 훅 가 있거든요.
아, 진짜 금방 가니까.
<laughs> 네, 그래서
네, 네. 그러니까 꼭 이렇게 대학을 가야 된다는 그런 편견이나 고정관념? 네, 그런 거 안 가지셔도 네, 전혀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약간 안 가는 것도 하나의 길로 보면은 좋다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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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일단은 과제도 굉장히 많을 거고 사람들이랑도 어쨌든 이제 좀 지내야 되니까 팀플 같은 것도 있을 거고.
진짜 힘들죠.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조별 과제. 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되게 되게 뭐 짜증나기도 하고 이제 뭐 제 친구들도 이제 막 죽어가거든요.
<laughs> 진짜. 네.
군대요? 군대 얘기?
군대 얘기요? <laughs> 궁금하신 거 있으신가요?
군대는 어떠셨어요?
네. 아, 군대요?
네.
군대, 그냥 무난하게 생활했던 것 같아요.
그냥 무난하게.
네.
약간 뭐 군대에서 이제 그림을 시작하셨다고 하시는데 이제 또 되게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군대 가면은 그림을 아예 못 그리는 거 아닌가 이런 식으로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네. 아, 어, 일단은, 네. 타블렛은 당연히 안 되고요.
그죠? <laughs>
일단은 들고 와서 USB를 컴퓨터에 꼽으시는 순간 이제 잡혀가실 수도, 네.
정보보안법으로. <laughs>
네, 일단은 네, 종이나 연필을 준비하셔서 일단은 쉬는 시간도 의외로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나 이제 또 계급이 높아지시면서 이제 흔히 말년병장 같이 되시면은 이제 정말 남아 도는 게 시간이기 때문에 네, 결국 중요한 건 본인 의지인 것 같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이제 거기 군대에서도 귀찮아서 안 그릴 때도 있거든요.
그쵸, 그쵸.
네, 네.
그냥 뭐, 그냥 괜히 누워있고 싶고.
그냥 TV만 보고, 네, 네, 네.
<laughs> 그냥 괜히 누워있고 싶고, 누우면 자고 싶고.
네, 맞아요.
<laughs>
진짜 귀찮거든요. 아, 만사가 진짜.
그쵸, 그쵸.
네.
근데 또 요즘에는 또 이제 더 널널하다고 해서 이제 그냥 일과 시간 이제 나중에는 이제 나중에 뭐 내년에는 또 핸드폰도 준다고 하고 하니까 좀 더 이제 편하지 않을까.
아, 네. 그렇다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진짜 군대에서 <laughs> 자기 개발하는 거 자체가 엄청난 의지라는 거.
네, 진짜.
저 약간 그런 분들 보면 신기해요.
네.
약간 군대에서 막 자격증 따왔다 뭐 이런 분들이나 뭐 했다 이런 분들 보면은 진짜 대단하신 분이라는 생각을 많이 많이 하고, 그래 그만큼 이제 좀 군대가 사람을 좀 이상하게 만드는데 좀 특화돼 있는 곳이긴 하죠.
진짜, 네. 아, 네, 맞아요. 진짜. 네. 음, 음, 음. 네, 네. <laughs> 네, 정말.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은 굳이 엄청 안 하셔도 되고, 대신 이제 사람을 누구를 만나느냐, <laughs> 선임을 누굴 만나느냐, 예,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해서 아마 이제 그 훈련도 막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음. 아, 그렇죠. 결국 사람 문제죠. 네, 네. 네.
또 <laughs> 막 견딜만 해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시면 좋겠고, 이제 그냥 사람 잘 만나게 해달라고 기도 좀 하시고 <laughs> 그 정도면은 뭐 괜찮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이 드네요.
네, 네. 음. <laughs> 네, 네. 그렇죠. 음.
자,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의 다짐 같은 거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이제 뭐 하시고 싶으세요?
아, 네. 어, 다짐, 이제 구체적인 진로는 한번 계획해 본 적은 없는데, 일단은 프리랜서 쪽으로 한번 일을 해보고 싶다는, 네, 생각은 해봤어요.
프리랜서로 일하면은 굉장히 좋죠.
네. 아, <laughs> 네.
집에서 늦게 일어날 수도 있고요. <laughs> 그게 제일 좋은 점이고, 그렇죠.
<laughs> 아, 너무 좋은데요? <laughs> 네.
대신 이제 나태해지기 쉽기 때문에 그런 거는 조금 이제 좀 버텨야 되는 거.
아, 음, 음. 아,
<laughs> 그리고 내가 피곤하다고 마감이 내일인데 일을 안 할 수 없다는 거.
그렇죠.
그런 것들이 이제 조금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부지런해야 프리랜서를 해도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마음에 담아두시는 게 좋고.
네.
그리고 프리랜서를 하더라도 이제 목표가 어디냐에 따라서 굉장히 많이 달라지기도 해요.
음,
그래서 굉장히 뭐랄까,
네.
뭐 소설 삽화 같은 거를 하고 싶을 수도 있고, 네, 라노벨 같은 거, 아니면은 이제 뭐 일러스트, 뭐 게임 일러스트 같은 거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굿즈 같은 거를 팔 수도 있고, 아니면 일러스트북 같은 거를 만들어서 팔 수도 있고 하는 거니까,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공부를 해야 되는 내용과 목표를 해야 되는 방향이 굉장히 달라지겠죠.
어, 아, 라이트 노벨 같은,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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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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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제 라노벨 삽화 같은 경우에는 거의 만화랑 거의 동급으로 이제 같은 캐릭터가 어떤 식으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뭐 그런 저런 이런 저런 뭐 시츄에이션 상황 같은 걸 그릴 수 있어야겠죠.
아, 네. 어, 어, 어. 음,
그리고 이제 만화도 어느 정도 그릴 수 있으면 좋아요. 막 삽화 같은 거 잘 보면은 막 컷도 나눠져 있는 것도 가끔씩 있고 하거든요.
어. 아, 네네네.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이제 연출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은 좀 더 좋죠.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굿즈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하면 귀엽게 디자인을 할 수 있을지, 그래서 디자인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아, 네. 아, 디자인.
그래서 디자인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카페 가입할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눌러보시면 되고요. 밑에 방송 설명란에 두 번째 링크에 가시면은 카페 가입을 바로바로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그쪽으로 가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길 부자였다면. 그렇죠.
<laughs>
이게 그러니까 좀 돈이 좀 부담되시는 분들은 이제 뭐 한 달 정도 이제 짧게 한 하루에 3시간 정도 알바를 하시면은 이제 어느 정도 돈이 많이 생겨요. 왜냐면 요즘에 이제 최저시급도 올라갔다 보니까.
음. 네, 그렇죠. 네.
제가 예전에 이제 6시간 동안 평일에 5일 나가면서 편의점을 해본 적이 있는데
아, 저도 편의점을, 네.
정말 끔찍합니다.
네.
그래서 82만 원? 그 정도를 벌었던 것 같아요.
음. 어, 저도 딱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네, 진짜로.
<laughs> 최저시급으로.
네, 네.
<laughs> 그래서 그 정도 딱 받아서 이제 이제 뭐 자취할 돈도 벌고 했었는데 되게 옛날 일이네요.
아, 진짜.
<laughs> 그래서 좀 그립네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정도 돈이면은 이제 뭐 한두 달, 두세 달 정도 이제 온라인 수업 정도는 들을 수 있는 금액이 나오기 때문에 온라인 수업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고요.
음,
온라인 수업은 쌉니다. 30만 원.
네,
드림팩토리라는 이름 너무 잘 지은 것 같아요. 좀 딱딱한 느낌이 안 들어서. 그렇죠. 다른 그런 데보다 좀 더 뭔가 좋은 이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물론 이제 동명의 게 있긴 합니다.
<laughs>
엔터 같은 게 있기는 해요.
아, 네네.
그래서 네, 그거는 좀 신경 쓰이는데 <laughs> 아마 이 근처에 있는 걸로 알고 있기는 한데 아마 그럴 거예요.
<laughs> 아, 진짜요? 네. 어.
그래서 뭐 옛날엔 드림팩토리 치면은 그쪽 드림팩토리가 많이 나와서 <laughs> 예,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네이버 치면은 이제 지도에도 뜨고 굉장히 편하게 합니다.
아, 네이버에 치면은 그게 먼저 나오더라고요. 네. 아, 네.
그쵸? 모짜 너무 귀엽죠.
<laughs>
우리 모짜를 보면서, 그리고 학원에 상담하러 오시면은 고양이들이 반겨줍니다. 이번에 새로 이제 온 스창이라던가 <laughs> 모짜라던가 굉장히 귀엽고요.
네. 음.
이제 그 외에 6마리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고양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꼭 상담하러 <laughs> 약간 고양이 카페 가는 마음으로 들러보셔도 괜찮고, 고양이를 싫어하시는 분들이라면, 알레르기가 있는 분이라면은 꼭 상담하기 전에 얘기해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안쪽으로 다 이렇게 넣어 놓습니다.
정말 많습니다. 네. <laughs> 음. 네.
스창이
솜방망이. <laughs>
좀 아프던데요, 솜방망이가. 가끔씩 이제 발톱을 이렇게 막 세워가지고 잘라야 되겠더라고요.
네, 발톱을 세워갖고, 네.
아파요. 그럼 스창이 되게 근데 사람 되게 잘 따르더라고요.
네, 진짜.
되게 뭔가 되게 버려진 것 같기는 않고 약간 놓친 거라던가 좀 잃어버린 거라던가 약간 그런 거 같은데 좀 아쉽습니다.
네. 음, 네, 그런 느낌? <laughs>
그리고 계속 그러니까 스창이 이러면은 되게 막 알아듣더라고요. 약간 <laughs> 막 대답을 해줘요.
아, 맞아요. 어, 대답하더라고요.
그래서 냐옹 막 이래가지고 아유 어유 스창이 이러면서 얼른 열심히 해서 실력 늘고 인터뷰 가요.
네. 음,
좋습니다. 인터뷰는 언제든지 여러분들. 아 진짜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인터뷰 참여해보시면 좋습니다. 저희 학원이 굉장히 좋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음.
그리고 여러분들 댓글 이벤트 하는 거 아직 알고 계시죠? <laughs> 이벤트가 매주 매주 하고 있기 때문에 댓글 이벤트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laughs>
이제 요거 이제 하시면은 요즘 이제 그 참여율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음.
그래서 <laughs> 아쉽게도 그렇게 좋진 않아서 한 10개 정도면은 한 2만 원씩 벌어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이벤트니까요.
아쉽게도, 네.
한번 해보시면 좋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차입니다.
음.
그래서 SS 등급 뽑으면은 이걸로 이제 학원 밑에 카페가 하나 있죠.
가차.
카페라기보다는 마켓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굿즈 2만 원 정도의 상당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네, 마켓이, 네. 음.
2만 원 화폐처럼 사용할 수 있다고 써있죠.
네.
그래서 우리 스창이 <laughs> 손방망이, 우리 스창이 손방망이 너무 귀엽죠.
<laughs>
그래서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10장 모으면 50% 할인, 그리고 20장 모으면 1개월 무료 할인 이런 식으로 해주니까요.
네. 음.
돈이 없어서 수강을 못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한번 <laughs> 해보면 좋겠죠.
음.
고양이 발 계속 띄워놔야지. 스차이 발 귀여우니까 고양이 발 띄워놓지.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드팩은 국비 지원이 아쉽게도 되지 않습니다.
음.
옛날에는 됐던 것 같은데 엄청 옛날에 저 다닐 때쯤에, 예, 엄청 옛날에는 됐었던 것 같은데 아쉽게도 되진 않습니다.
아, 네. 아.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라도 이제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해서.
음.
네. 반 식사 이벤트 괜찮은데? 괜찮은데요?
괜찮은 것 같은데요? 네.
약간 그런 거죠. 반끼리 해서 이제 그 숙제 같은 걸 이렇게 올리면서 이제 참여율이 좋은 반에는 1등 반한테 외식 상품권 같은 거 막 준다거나 괜찮을 것 같은데?
와, 오. 네.
<laughs> 그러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laughs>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참고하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굉장히 요즘에 이제 학생분들이 좀 안 올리는 분들이 좀 계세요. 그래서 좀 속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들은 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지금 혹시 다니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좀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은 좋고, 이제 다른 분들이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아, 이런 반은 이런 식으로 좀 수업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게끔 올려주시면은 이제 저희 반도 이런 식으로 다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 올려주시면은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반 진짜 많이 올라오죠. 네.
엄청 엄청 많이 올라와서 이런 식으로 색감 모작 하는 거랑 이런 것들 많이 많이 올라오죠.
음.
제가 이제 많이 많이 올리라고 해서 올리시는 거긴 한데, 그래서 그런 식으로 좀 많이 많이 너무 귀엽죠.
음. 음. 오.
이제 수요일반 학생분 개인작 러프인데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매주 매주 올려주시고 전 정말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음.
우리 스차이 귀엽네요. <laughs> 스차이 보고 싶다. 클리핑 작업 어떻게 해야 되나요? 클리핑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이제 마스킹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선화를 만들어 놓고 선화를 위에다 두고 밑에다가 이런 식으로 밑색을 깔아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다가 클리핑 레이어를 만들어 줍니다. 그 위에다가 만들어 주셔야 돼요. 밑색 레이어 위에다가. 그러면은 이 밖으로 삐져나가지 않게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펜타블렛의 필압 차이 감이 있나요? 네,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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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나요.
음,
그러니까 레벨이 1024에서 2048로 가는 거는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진 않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제 4000 레벨대랑 8000 레벨대로 가면은 진짜 차이 많이 나요.
어,
8000대는 진짜 차이 많이 나고요. 4000대까지는 그렇게 큰 차이를 느끼진 못했고요. 8000은 진짜 많이 차이 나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쓰는 인튜어스의 레벨이 한 2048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8000으로 갑자기 가버리면은 약간 우리 그 모니터 주사율이라고 혹시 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제 그 FPS가 이제 60, 초당 프레임이 60 나오는 그것도 있고 이제 144 프레임이 나오는 모니터가 있어요. 근데 이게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어,
그러니까 무슨 차이냐면요, 그 뭐 웹툰 같은 것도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스크롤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딱딱딱딱 하는 느낌인데, 이제 144로 보면 이제 그냥 두루룩 하고 내려가는 게 보이고, 하다못해 마우스 같은 것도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점점점점으로 보이잖아요.
음, 음,
이렇게 하면은.
네.
근데 이게 다 보여요. 움직이는 게 이렇게 싹싹 하면서.
와,
그게 진짜 처음에 느껴본 그 감동이었습니다.
음,
휴온 액정 타블렛 어떤가요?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약간 그 와콤보다 좀 더 선튐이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선튐이 뭐냐면요, 이렇게 긋다가 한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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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음,
이거는 이제 손떨림 보정 조금만 더 올리면은 좀 해결되긴 하는데, 그 전에 좀 무겁게 써야 된다는 거. 그리고 좀 많이 사용하다 보면은 선튐 현상도 많이 없어지고 하긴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2000대랑 8000대는 진짜 차이가 엄청 많이 나가지고,
아,
네, 더 부드럽고 세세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더 부드럽고 세세한데 그게 무슨 소리냐면은, 그러니까 더 거칠고 세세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야생마 다루는 느낌.
음, <laughs> 야생마.
<laughs> 약간 이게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살짝 쥐면은 살짝 이렇게 되는 느낌인데, 걔 같은 경우에는 막 이렇게 되는 느낌?
음,
되게 차이 되게 많이 나요.
아,
이게 섬세하다 보니까.
음,
자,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6시네요.
와,
생각보다 그냥 할만하죠, 그래도.
아, 네.
<laughs> 이렇게 막 어려운 방송이 아니어서 여러분 이제 채팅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막 어렵게 안 해주시고.
음, 음.
그럼 소감 한번 들어보고 끝내고 싶네요.
아, 처음에 되게 엄청 긴장했었는데, <laughs> 바다 선생님이 <laughs> 좀 재밌는 얘기도 많이 해주셔서 좀 많이 풀렸던 것 같아요. 이제, 많은 사람분들 앞에서 좀 제 얘기 같은 것도 할 수 있어서 예, 좀 뜻깊었고, 네, 시청자분들께서도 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었으면 네, 좋겠습니다.
네.
네.
아마 이 영상도 클립으로 열심히 편집자분이 <laughs> 고생하면서 지금 아마 듣고 있겠지만 되게 열심히 편집하고 계실 테니까요.
네. 음.
아마 이거 풀 영상도 올라가고 하니까 또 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이 올라간 다음에 한 2시간 정도 기다리시면은 영상이 올라갑니다. 그거 확인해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번 주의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바바.
<laughs> 봐봐.